반갑습니다. 네.
예,
대한민국에서 이번 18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공천이 제일 먼저 확정된 분이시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예.
무소속으로 지금 출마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보통 무소속이면은 당선 가능성이 좀 희박하지 않느냐. 그래서 당적을 좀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굳이 무소속으로 출마하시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제가 지난 4년 전에 우리 안산 시민의 선택으로 당선되었습니다. 그때 당적은 열린우리당이었습니다.
네.
열린우리당과 노무현 대통령이 서민과 중산층으로 표를 받아서 재벌과 특권층을 위한 정책을 계속 써왔습니다.
네.
저는 거기에서 3년 동안 계속 저는 지적을 하면서 반대해왔습니다. 그걸 전혀 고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작년 1월에 열린우리당을 탈당했습니다. 그 후 열린우리당의 변신인 대통합민주신당과 통합민주당에 가지 않고 1년 2개월 동안 무소속으로 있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대통합신당이나 통합민주당은 머리만 바꾸고 화장만 고쳤지 본질적인 변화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대로 서민과 중산층을 위한 정당이어야만이 옳고 성공할 수 있다고 봐서 열린우리당 출신 국회의원 142명 중 유일하게 저만 그 당에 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무소속으로 이번에 국민의 심판, 안산 시민의 심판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네. 일각에서는 임 후보께서 그렇다, 통합민주당으로는 그렇다 하더라도 그동안 의정활동을 통해서 보여준 모습은 진보당, 민주노동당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진보신당 이쪽에 어울리지 않는가? 이쪽으로 차라리 입당을 하는 것이 낫지 않느냐? 이렇게 좀 지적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또 진보 정당으로부터 입당 제의도 받았습니다.
제의도 받으셨죠? 네.
그러나 저는 4년 전에 열린우리당 지지자로부터 지지를 받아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열린우리당이 지지층, 즉 서민과 중산층을 배신했기 때문에 지지자들이 돌아섰습니다. 저는 그 돌아선 지지자들에게 답을 해야지 진보 진영에 제가 몸을 담는 것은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제가 무소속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는 제대로 된 중산층과 서민을 대변하려고 하는 민주정당의 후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통합민주당을 저는 바꿔서 통합민주당을 바꾼 상태 아래서의 정당 후보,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제의도 받으셨죠? 네. 이게 앞서가는 질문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선거에서 당선이 돼서 무소속 국회의원으로 남으실 건지 아니면 당선이 되고 나면은 정당에 입당할 어떤 계획 아니면 어떤 새로운 당을 만들 계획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무소속으로 있을 생각은 없습니다. 정당 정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통합민주당이 그에 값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통합민주당에 안 들어간 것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야당다운 야당, 제대로 서민과 중산층을 위하는 정당을 만드는 데 앞장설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그 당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서 제가 그 당 소속으로 국회의원.
꼭 선거운동을 하시면서 느끼시는 이야기 중에 들으시는 얘기 중에 열린우리당으로 정치를 시작했기 때문에 열린우리당의 잘못된 부분 때문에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출마는 하지만 열린우리당의 어떤 과에 대해서 비판을 받지는 않으시는지요? 무소속이라고 해서 그 과가 비켜갈 수는 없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우리 주민들께서 지난 4년간의 열린우리당, 즉 통합민주당이 왜 그렇게 잘못했느냐, 왜 서민들을 제대로 위하지 못했느냐, 그리고 왜 이렇게 오락가락 왔다 갔다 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저도 그 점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예. 네.
그러나 저는 이런 이야기는 하죠. 저는 열린우리당에 있을 3년 동안 정말로 지지자들한테 답하는 정책을 해야 됩니다라고 정말 외롭게 싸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께서 좀 이해는 하고 계십니다. 예를 들면 제가 아파트 분양 원가를 공개하지 않겠다는 노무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반대했달지, 또는 제가 노무현 대통령이 한나라당과 대연정을 제안했을 때 유일하게 반대한 의원으로서 기억은 하고 계십니다.
네.
그러나 열린우리당과 노무현 대통령의 실정에 대해서 저 또한 책임이 크다라고 생각하고, 작년 12월 19일에 대선 패배에 대해서 깊은 반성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상록을 선거구에는 밖에서 보기에는 사파전 정도로 좀 치열한 선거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번 상록을 선거 구도에서 임 후보께서 갖고 계시는 필승 전략이 있으면 좀 밝혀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일단 뭐 우리 지역에서 사파전이라고 하는 가장 역시 막강한 후보는 한나라당 후보라고 보여집니다.
네.
예, 한나라당은 지금 정권을 잡은 지 몇 달 동안 매우 국민들을 실망시켰습니다. 땅 부자 내각이랄지, 또는 인사의 편중이랄지, 영어 몰입교육이랄지, 대운하 강행, 이런 것들이 한나라당을 지지한 사람들에게까지 또 실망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런데 한나라당에 대항할 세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저는 통합민주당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통합민주당은 한나라당과 다름없는 정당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손학규 대표가 들어서서 한 일이 부자들을 위한 양도소득세 완화랄지, 미국과의 경제 예속을 강화할 한미 자유무역협정 추인 의사랄지 해서 정책으로는 전혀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저는 한나라당과 여기에서 한나라당과 정책적 반대를 할 수 있는 힘 있는 인물, 새로운 인물과의 대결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우리 안산 상록을 주민들의 지지를 받아서 한나라당 후보를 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꺾을 수 있는 유일한 후보는 저밖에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네. 하지만 임 후보께서 아무리 능력 있는 후보라 할지라도 소수 정당이 갖는 한계 또는 무소속 후보가 갖는 한계 때문에 정당 정치, 정당 후보를 지지할 확률이 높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예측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께서 저에게 국회의원 선거는 정당을 타야 되는데 무소속은 힘든데, 그러나 당신의 정치적 정체성에 맞는 정당은 없으니 참으로 갑갑하다라고 저한테 2월 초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의 정당은 한나라당이나 민주당이나 국회의원을 당선시킬 만한 위력적인 득표율을 갖지 못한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네.
특히 민주당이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당선 가능한 지지율을 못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산 지역에서 지난 2년 전에 있었던 지방자치선거, 작년 대선 대통령 선거에서 50대 25로 한나라당이 50%, 민주당은 25%를 얻는 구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그렇게 되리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무소속이 이번에는 저는 그 정당 구도의 한계를 벗어날 수 있는 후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는 무소속은 이번 선거에서는 정당이 약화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당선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저 임종인이가 그러한 후보에 해당한다고 감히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한나라당 후보가 돼서는 안 되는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지금 상록을 선거구의 한나라당 후보, 가장 강력한 경합 상대 후보로 이렇게 보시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한나라당은 그렇다 하더라도 한나라당 후보에 대한 평가를 좀 들을 수 있겠습니까?
한나라당 후보는 지금 여기 한 오신 지가 한 3달 정도 된 기자 출신입니다.
네.
저는 3달이 되었다고 그래서 이 지역에서 이른바 낙하산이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분이 우리 안산 시민들의 정서와 뜻을 대변할 수 있겠는가 이런 의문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현역 의원 후보시다 보니 17대 국회 의정활동 4년 동안 본인의 활동에 대한 평가를 분명히 짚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점부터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일관되게 열린우리당을 지지했던 서민과 중산층 그리고 안산 시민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저는 저 혼자, 사실상 저 혼자 열린우리당과 정부 내에서 정부와 열린우리당의 정책을 비판했습니다. 그것은 서민과 중산층을 대변하지 못한, 지지자를 대변하지 못한 이러한 정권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파트 분양원가 공개랄지, 그리고 대연정 문제랄지, 그 다음에 부자들을 위한 법인세 완화랄지, 그 다음에 사립학교법 개정이랄지 이런 데 앞장섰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국회의원으로서 10위 안에 드는 53개의 법안 발의를 했고, 제가 본회의 토론에서 26번을 해서 우리나라 국회에서 가장 많은 토론을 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저로서는 이제 의미 있는 일이고, 그 다음에 또 제가 한 것 중에서는 사병 병사들 월급을 올린 것이 저는 보람 있게 생각합니다.
네.
이 3만 원대의 월급을 제가 10만 원대로 올려서 군인들의 의식주, 용돈 이런 것들이 해결돼야 된다라고 주장한 것이 저로서는 큰 보람입니다.
네. 혹 못한 점도 있을까요?
네, 못한 점도 있죠. 우선 정권을 한나라당에 내주게 된 데 대해서 저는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책임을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열린우리당 대신에 정말 제대로 서민과 중산층을 위하는 대체정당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려고 했으나 제가 힘이 부족해서 그걸 하지 못한 것은 통한으로 남고 있습니다. 지금의 통합민주당이 정책적 과오를 전혀 반성하지 않고 순간순간 땜빵 형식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을 볼 때 참으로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이게 동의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임 후보에 대한 평가 중에 하나가 지역 발전에는 그다지 기여하지 못했다 이런 평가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저는 이제 저에 대해서 그러한 비판을 하시는 건 비판에 대해서는 제가 받아들여야 되죠.
네.
그런데 우선 국회의원은 집행기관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국회의원들은 어느 시장같이 집행을 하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지역 발전을 직접적으로 시킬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정책을 통해서 그리고 예산을 통해서 지역 발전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지역을 위해서, 우리 지역에 있는 학부모들을 위해서 제가 안산고등학교의 7억 원 상당의 컴퓨터 자재를 교육부로 또 배정받게 했고, 그리고 안산 공고에 거꾸로 말했구나요. 제가 우리 지역을 위해서 안산고등학교에 리모델링 하는데 10억 원 이상의 돈을 배정받게 했습니다.
제가 질문을 잘못 드린 것 같습니다. 공격을 좀 하려고 했더니 자랑으로 답변이 넘어가서요. 좀 자르고 다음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예.
네, 나름대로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말씀 정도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뭐 홍보물을 통해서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다시 18대 국회의원 후보로 나서셨습니다. 국가 발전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내세우고 있는 대표적인 공약 한 가지씩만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앞서 말씀하셨지만 이번 선거 상록을 선거구 네 분의 후보가 좀 경합이 치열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임 의원께서 생각하시는 선거 쟁점이라고 할까요? 국가적인 선거 쟁점, 또 지역적인 선거 쟁점은 무엇으로 삼고 계십니까?
국가 문제에 있어서 저는 비정규직을 해소해야 된다. 지금 현재 비정규직이 평균 임금이 한 달에 119만 원인데 이걸로 내 식구가 사는 사람들이 860만 명이 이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은 돈으로 산다는 것은 매우 어렵고 우리 사회의 붕괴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비정규직 문제를 가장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지역 문제에 있어서는 저는 신안산선을 우리 상록구로 유치해서, 즉 수암동, 월피동, 성포동으로 유치해서 우리 안산의 서쪽은 이미 확정된 소사원시선, 남쪽도 이미 확정된 수인선, 그리고 동쪽은 신안산선으로 해서 안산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안산시와 안산시 의회의 안이기도 하고 안산 시민 97%가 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제가 그동안 17대 국회에서 이 일을 유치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이를 제가 좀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유권자들께 혹시 이번 선거에 있어서 이렇게 투표에 임해주시면 좋겠다 부탁드릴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
예. 예. 먼저 한나라당은 서민을 위한 정책을 저는 펼 수 없는 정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부자들을 위한, 강남 부자들을 위한 정당이지 우리 안산 시민을 위한 정당이 아니다. 그래서 한나라당에 대해서는 우리 주민들께서 지지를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통합민주당의 경우도 한나라당 비슷한 정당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저는 일관되게 우리 안산 시민의 삶의 질을 개선시키는 정치를 주장해왔습니다. 서민을 위한 정치를 주장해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 혼자만 무소속으로 있었습니다. 저는 안산 시민과 국민만을 믿고 무소속으로 있었습니다.
안산 시민 여러분께서 저를 선택해 주셔서 저의 이 외로운 투쟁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선거 중반쯤에는 다시 한번 인터뷰 요청을 드릴 계획인데요. 그때는 공약과 정책 위주의 인터뷰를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